안녕하십니까? 김준석 해설위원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유에이치 삼 아시안컵 예선 중국 유에이치 삼 대표팀이 결국 두 번 시드로 추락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한 칸 내려간 게 아닙니다. 중국 축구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 그 자체입니다. 한때 아시아의 강자를 외치던 중국이 이젠 예선 통과조차 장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어요. 경쟁팀은 점점 강해지는데 정작 중국은 발목이 잡혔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이건 단순한 경기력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 육성, 시스템, 리더십, 준비 부족, 모든 게 꼬여버린 결과입니다. 오늘 저는 이 중국 유에이치 삼의 몰락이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더 놀라운 소식입니다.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가 공식 발표한 시드 배정표에서 중국은 결국 이 번 시드로 확정됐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이제 중국은 일본, 우즈베키스탄, 이라크 같은 일 번 시드 강팀들과 같은 조에 묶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이번 예선 방식이 정말 잔인해요. 각 조에서 단 일 팀만 조 일 위만 본선 진출입니다. 이 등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사실상 조 추첨만 잘못 걸리면 지옥에 죄 배정되는 건 기본 세팅이라는 얘기예요. 조금만 운이 안 따라줘도 일본이랑 붙는다? 우즈베키스탄, 이라크 같은 팀이랑 한 조가 된다? 그럼 끝입니다. 예선 탈락이에요. 중국은 지금 이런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예선이 아니라 탈락 트랩에 가까운 구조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래도 통과는 하겠지 했겠지만 지금은 절대 장담 못해요. 현재 전력과 조직력으로는 그 어떤 조에서도 일 위를 장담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건 단순한 시드 하락이 아닙니다. 중국 축구가 이제는 무조건 이긴다는 기대감조차 가질 수 없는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냉정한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두 번 시드로 떨어졌을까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랭킹 산정 방식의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딱 지난 대회 성적만 봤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최근 몇 차례 대회 성적을 종합적으로 반영했어요. 여기서 중국이 스스로 발목을 잡습니다. 왜냐? 이천이십이 년 대회에 아예 불참했거든요. 네, 출전을 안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실수였냐면요. 성적이 없다는 건 점수가 없다는 얘기고 결국 순위가 뚝 떨어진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시드 배정에서 완전히 밀려버렸고 네, 강팀들과 같은 죄 배정되는 최악의 상황을 자초한 거죠. 하지만 이건 단순히 한 번 빠졌네 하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계획 없는 대응, 위기 관리 실패, 매번 바뀌는 팀 운영과 철학 부재가 결국 이런 사태로 이어진 겁니다. 쉽게 말하면 중국 축구협회가 미래를 예측하지 못했고 기본적인 리스크 관리조차 안 했다는 거예요.
이번 대회 안 나가도 되겠지? 그 안일한 판단 하나가 지금의 참사를 만든 겁니다. 그동안 보여준 불안한 운영, 갈피 못 잡는 대표팀 관리, 이 모든 게 이번 시드 추락으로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실수의 대가는 너무나도 혹독했습니다. 이제 중국은 본선 진출을 장담할 수 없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지금 중국 U 이십삼 대표팀의 감독은 스페인 출신 안토니오 감독입니다. 겉보기엔 외국인 지도자에 나름 경험도 있는 감독이죠. 하지만 지금 중국이 처한 위기는 단순히 감독 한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시스템 전반의 붕괴, 조직 전체의 실패입니다. 먼저 장기적인 육성 플랜이 없습니다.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는 체계적인 로드맵이 없어요. 그냥 이번 대회만 잘하면 된다는 식이죠. U 이십삼 대표팀만 보더라도 감독이 바뀔 때마다 팀 색깔이 달라집니다. 어떤 땐 수비 축구, 어떤 땐 무리한 공격 축구. 선수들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이러다 보니 팀 자체의 정체성이 없습니다. 중국 축구는 이런 스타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선수 개개인의 피지컬이나 개인기 솔직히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팀워크와 전술 이해도, 그리고 경기 흐름을 읽는 운영 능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겁니다. 특히 일본, 한국, 우즈베키스탄 같은 상위권 팀들과 비교하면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실력의 격차, 그 이상으로 축구를 대하는 자세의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중국 축구의 고질적인 문제, 그건 바로 장기 플랜이 없다는 겁니다. 예선이든 본선이든 결과만 보면 된다라는 식의 단기 성과주의가 뿌리 깊게 박혀 있습니다. 성적이 안 나오면 감독 교체, 선수도 교체, 플랜도 다 갈아엎고 어, 결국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지금 중국 축구는 선수를 키우기보다 눈앞의 결과에만 목매는 구조입니다. 이러니 젊은 선수들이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이제 감독의 문제 이전에 그 감독을 둘러싼 시스템이 처음부터 잘못 설계되어 있다는 걸 이젠 중국 축구 스스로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중국 축구 관계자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재능 있는 선수는 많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몇몇 선수들은 실제로 유럽 리그를 경험했고 피지컬도 좋고 개인 기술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혼자 잘한다고 팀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개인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걸 하나로 묶어줄 전술, 즉 조직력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실제로 중국 U 이십삼 경기를 보면 경기 중에 패턴이 안 보입니다. 자, 공격도 그때그때, 수비 전환도 느려터졌고 수비 라인은 우왕좌왕, 누가 뭘 맡는지조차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일본, 우즈벡, 말도 안 되는 도전입니다. 일본과 우즈베키스탄은 정말 치밀한 조직력을 자랑하는 팀입니다. 공격은 자동화되어 있고 수비는 유기적으로 연계돼 있죠. 그런 팀을 상대로 우리 선수는 피지컬이 좋다, 이 개인기는 있다 라고 말하는 건 전술적 자살 행위에 다름없습니다. 중국 축구는 지금 개인 능력에만 기댄 구조적 한계에 부딪힌 상태입니다. 이젠 눈앞의 스타보다 그 스타들이 살아 숨쉬는 팀 전술, 조직적인 시스템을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계속 같은 말, 같은 핑계, 같은 결과가 반복될 뿐입니다. 중국 U 이십삼 대표팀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뭘까요? 기술? 전술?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고 치명적인 건 바로 정신력, 멘탈입니다. 경기 초반엔 괜찮은 흐름을 보이다가도 상대가 압박을 시작하거나 한 골을 실점하면 갑자기 팀 전체가 무너져 내립니다. 제 고개를 떨구고 몸은 느려지고 눈빛에선 이미 포기한 기색이 보입니다. 아직 시간이 남았는데도 말이죠. 이건 단순히 경기력이 떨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들의 멘탈이 완전히 붕괴된 상태입니다. 대표팀은 어떤 자리입니까? 가슴에 국기를 달고 뛰는 한 나라를 대표하는 자리입니다. 그라운드에서 피곤해도 아파도 끝까지 싸워야 하는 무대죠. 그런데 중국 대표팀은 위기 상황에서 투지도 없고 서로 소통도 없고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순간에 집중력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건 선수 한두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훈련 방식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멘탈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죠. 어린 시절부터의 훈련 시스템, 대표팀의 소집 방식, 위기 대응 훈련 같은 게 체계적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중국 축구는 이런 정신력 훈련, 위기관리 시스템이 전혀 갖춰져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결국 지금의 무기력한 모습은 선수 개인의 책임이 아니라 대표팀 시스템 전체의 붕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대로라면 기술이 좋아도 전술이 바뀌어도 진짜 중요한 순간에 무너지는 팀이란 오명을 벗기 힘들 겁니다. 그렇다면 중국 U 삼 대표팀에 아예 희망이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지금도 중국엔 가능성 있는 유망주들이 있습니다. 기술 좋고 체격도 좋고 해외 경험까지 있는 선수들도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분명합니다. 이런 유망주들이 빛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을 뒷받침할 시스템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소년 시절부터 꾸준히 키워주는 육성 시스템, 감독마다 갈팡질팡하지 않는 일관된 철학, 단순히 개인기에 의존하지 않는 조직적인 전술 훈련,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선수가 있어도 경기장에서 제대로 실력을 펼칠 수 없습니다. 중국 축구는 지금 결과만 쫓는 단기 성과 중심의 시스템에서 장기적인 철학과 인내를 바탕으로 한 개혁으로 갈아타야 할 시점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단순히 성적이 아니라 축구 문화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과연 중국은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 선택은 오로지 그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켜본 건 단순한 한 경기의 패배가 아닙니다. 이건 중국 축구 전체에 켜진 경고등입니다. U 이십삼 대표팀이 아시아 예선조차 통과하지 못하는 현실. 이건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미래 국가대표팀의 붕괴를 알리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자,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중국 축구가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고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매번 죽음의 죄 걸렸다고 말하면서도 결국은 내용도 없고 결과도 없는 실패만 반복될 뿐입니다. 축구는 단기 성적의 싸움이 아닙니다. 긴 호흡으로 미래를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진짜 시스템, 진정성 있는 투자, 그리고 무엇보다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과 철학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더 뜨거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준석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